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 길을 버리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늘 말씀은 변화를 일으키는 그 만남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렇죠? 여리고를 향해 가시는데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이 절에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고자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이 많아 할 수 없어. 키가 작아서 예수님 보고 싶은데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 절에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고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은 생각하지 않아요. 어떻게든지 나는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는 그런 일념 하나예요. 예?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모든 사람이 쳐다보면서 웃을지도 몰라요. 비웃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사람에게는 한 가지 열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라는 그러한 열정이에요. 예수를 만나고 싶다라는 열정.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열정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다.
예. 주님을 만나야만 한다. 주님을 보고 싶다 라는 이러한 열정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그런 열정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오 절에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그렇죠? 예수님이 삭개오와 만나 주십니다. 삭개오와 만나 주세요. 만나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 집에 거하여 하겠다라고 얘기하시죠. 그렇죠? 집에까지 오셔서 깊은 만남을 가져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라는 이러한 열정이 우리에게 있다면, 예수를 볼 수 있는 곳에 찾아온다면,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러 오고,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 예, 정말 그런 열정과 그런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냥 얼굴만 뵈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깊은 교제로 나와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랬더니 삭개오가 주, 주님이 집에 거하시겠다 하니까 삭개오가 육 절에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그렇죠? 예, 삭개오에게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주님께서 야, 내가 네 집에 거하겠다 했을 때 삭개오는 너무 행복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행복한 이 모습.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렇게 기쁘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즐겁기를 원합니다. 예, 바로 그러한 영적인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칠 절에 뭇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가 죄인인 것만 생각해요. 그렇죠? 예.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얼마나 복된 것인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만남을 보면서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죄인인 것에 대한 것만 정죄하는 것으로 어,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주위에서 겉돌며 주님을 만나지는 않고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만남을 가질 수가 없다. 그렇죠? 삭개오는 딱 하나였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지 간에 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을 보고 싶어. 뽕나무 올라가는 거예요. 예, 바로 그에게 주님은 만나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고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깊은 교제로 집에까지도 찾아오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믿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즐겁고 예, 행복한 그러한 영적인 삶이 우리의 모습이길 원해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삭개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가 일어나요. 팔 절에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원래는 율법으로 보면 뭐 두 배만 갚아도 돼요. 갚아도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그걸 더 나가서 주님 제가 제대로 갚겠습니다. 이건 제대로 된 회개를 의미해요. 예. 남에게 돈을 빼앗았기 때문에 돈으로 갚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된 회개죠. 그렇죠? 예. 이 사람은 원래 돈을 사랑한 사람이에요. 어떤 면에서는 돈으로 죄를 지은 사람이고 돈에 미친 사람이에요. 돈에 마음이 빼앗긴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그 돈이 더 이상 이 사람의 주인이 되지 않는 그런 변화가 이 사람 삶 속에 일어났다라는 거죠. 이것이 제대로 된 회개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회개다. 그리고 이 사람의 제대로 된 회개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그 회개가 이웃에게 미쳤다라는 거예요. 이웃에게 연결되어져 있다. 예. 그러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실 거야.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셨어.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실 거야. 오케이. 근데 그건 완전한 회개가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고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줬고 다른 사람에게 힘, 힘들게 했다면 그 사람에게까지도 미쳐야 돼요. 나의 회개가. 나의, 그, 내게 나의 용서가 미쳐야 돼요. 이게 이 삭개오는 바로 그거예요. 내가 돈을 갈취했으면 내가 사배를 갚겠습니다. 제대로 용서를 빌겠습니다. 예? 바로 이러한 자세가 이 삭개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제대로 된 회개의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 더 이상 돈이 주인이 되지 않은 모습, 그리고 이제는 이웃에게 자기의 회개의 모습이 전, 제대로 전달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삭개오의 모습. 바로 이 모습이, 이러한 변화가 우리의 삶에도 있길 원합니다. 근데 이러한 삶의 모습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져요? 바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 그러면서 삭개오는 무엇보다도 가장 큰 복을 누리게 되죠. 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그렇죠? 구원을 얻게 돼요. 구원을 얻는 그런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게 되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이 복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십 절에 예수님 그런 말씀하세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바로 잃어버린 이 한 영혼을 이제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를, 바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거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시간이다 라는 거예요. 시간이다. 근데 이 모든 것에, 이 모든 만남의 시작이 뭐였느냐? 바로 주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열정, 그 마음이에요. 어, 우리에게 그러한 소원과 그 열정이 우리에게 있는지, 누가 뭐라고 하든지 난 주님 만나고 싶어, 주님 만나러 나와야지, 주님을 만나러 나오는 이 모습, 주님이 계시는 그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겠죠. 어떤 면에 있어서는. 그렇죠. 말씀 앞에겠죠. 예, 기도겠죠. 주님이 계시는 그곳에 내가 만나고 싶어서 나오는 열정. 예, 바로 이것이, 이것이 이 마음이 있다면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세요. 이건 약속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주님 만나주시고 주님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더 큰 교제로 우리를 나아가, 교제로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교제가 결국엔 우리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다. 변화시켜 주실 수밖에 없다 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변화되기를 원합니까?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내가 주님과 깊은 교제, 영적인 기쁨, 즐거움, 행복함이 있어야 돼요. 주님과 만남으로 인해서. 예, 정말 우리 모두가 그 소원을 가지고 주님과 제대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가 변해야 될 부분이 제대로 변하고 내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 제대로 회개하고, 그래서 나 혼자 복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도 함께 복을 누릴 수 있는, 예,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름다운 만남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누가 뭐라든지 간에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고, 예, 주님을 보고 싶고 주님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주님이 오신다는 그 자리에 우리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예, 교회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주님을 만나고 싶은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만나 주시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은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즐겁고 <coughs> 행복하고 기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내 삶에 변화될 부분이 제대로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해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